다시 있게. 뛰어보자. 당겨봐, 당겨봐, 당겨봐. 안 봐, 된다. 안 봐, 안 봐, 안 봐.
상체 뽑아.
다시 잠그고. 야, 당기고 해야지, 당기고.
해체.
바로.
안 봐 조심, 안 봐 조심.
오른손을 목, 목 뒤까지 잡아봐. 그래야 당길 수 있지.
Submission 조심. 아직 점수 아무것도 없으니까 천천히 가.
Submission만 시도하지 말고 점수 딸 생각해봐. 당기면서 확 당겨. 다리 확 당겨. 어깨까지 당겨야지.
풀렸다, 풀렸다, 민찬아.
무릎 세우고. 뛰어봐, 뛰어봐, 띄우라고, 띄우라고. 나
뽑아.
대한아, 다리만 널리 올리지 말고.
라소 주지 말고.
일어나, 점수 따야지.
돼, 나오면 돼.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나오면 돼. 계속해, 계속해.
대한아, 목기 잡을 거면 깊게 잡으라니까. 거기 잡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더 깊게. 이 분, 이 분. 이 보지 마, 그냥 해.
항상 submission 조심하고 해. 그렇지, 그렇지. 압박만, 일단 압박부터 해. 점수 먹게.
엉덩이 빼. 터틀로 와, 터틀 가.
Back, back.
자, 이제 어디 뺏겼다.
그렇지. 올라가.
머리 빼고, 머리 빼. 야, 포인트 가야 돼. 어디 두 개야, 그러지. 압박 일단 눌러놔. 남부까지 가봐. 다리 치우고 삼 점 들어간다. 뒤로 가지. sprawl 오른발 뜯고.
다리 치우고. 그렇지, 좋다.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안 맞았잖아.
자, 일 분.
일 분 남았어. 적극적으로 해봐.
상대 지쳤다.
패스 조심. 뒤집어, 뒤집어.
걸어. 민차 사십 초.
대현아, 삼 대 영, 사십오 초.
사십 초.
끝까지 열심히 해. 그리고 오른손을 잘 잡아야지, 대현아. 이십 초.
조심. 주입 조심.
일어나.
그렇지. 인밀력 가봐. 그렇지. 아웃타.
야, 오 초 그러고 있어. 백훅 넣어봐. 훅만 넣어. 바로, 바로, 바로. 들어.